오늘 말씀은 스가랴 6장 말씀입니다. 구약 1317면 스가랴 6장 말씀입니다. 스가랴 6장 9절부터 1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벨론부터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 집에 들어갔더니 너는 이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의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그 면류관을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함께 읽겠습니다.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건축을 할 때 사람은 먼저 설계도를 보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어도 설계도 없이 마음대로 짓다 보면 결국 그 건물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종종 내 힘과 내 계획으로 내 삶을, 내 인생을 설계하려 하지만 그 계획은 결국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삶, 하나님의 성전은 사람의 생각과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방법으로 완전하게 세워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스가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떻게 성전을 세우시고 누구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시는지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9절과 9절부터 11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에게 명령하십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 여다야가 가져온 은과 금으로 왕관을 만들어 대제사장 여호수아 머리에 씌우라고 하십니다.
그들은 포로지에서 돌아왔던 자들이었습니다. 어렵고 힘든 여정을 지내온 그들이었지만 그들은 자신의 것들을 기꺼이 순종하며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 장면은 그냥 단순하게 왕관을 만들고 씌우는 장면을 넘어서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너무나도 힘들었던 그들이 바친 작은 헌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종을 세우셨던 이 일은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이 사람들의 마음과 조그마한 헌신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호수아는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왕관을 씌운다는 것은 제사장과 왕의 역할이 한 사람에게 모아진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단지 이 제사장에게 왕관을 씌우는 상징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어떤 분이며 어떤 일을 이루어 가실지도 이어서 말씀을 하십니다. 보라, 이 이름이 싹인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이 싹은 장차 오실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과 제사장의 직분을 함께 가지실 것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고 말씀하시며 성전 건축의 주체가 누구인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성전 건축의 주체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신 것입니다. 14절과 15절을 보시면 왕관은 여호와의 성전의 기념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먼 곳에 있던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역이 한 지역과 한 민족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세계 곳곳으로 퍼져나갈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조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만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분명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적용하며 나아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로 두는 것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자신의 것들을 성전 건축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꺼이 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것들을 하나님께 먼저 드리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것들을 내어드리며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주인인 삶은, 내가 설계한 삶은 결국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은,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우리의 삶은 무너지지 않고 완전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릴 때 주님께서는 견고한 성을 세우시는 것처럼 우리의 삶 또한 견고히 세워가시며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싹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무너진 것을 세워 가십니다. 그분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처럼 자신의 것들, 작은 것일지라도 주님께 기꺼이 드리며 순종하며 주님께 내 삶의 주인이신 것을 고백하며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삶을 견고하게 세워가시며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며 주님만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주님께 순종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이 새벽에 우리를 깨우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사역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주인으로 삼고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길 바라며 주님께 기도하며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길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